우리가 상대방과 말을 할 때 서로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지금 나와 말하고 있는 상대방이 진실하다는 믿음, 그리고 상대방이 내 말을 잘 듣고 내 생각을 잘 이해해 줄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서로 가지고 말할 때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말이 잘 통한다, 혹은 마음이 잘 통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실 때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잘 이루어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그것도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믿음, 그리고 지금 나에게 가장 알맞는 말씀을 주신다는 믿음. 오늘도 우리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리의 믿음, 조금의 기다림과 작은 위기 앞에도 쉽게 흔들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에게 징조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흔들릴 때 나에게 주시는 징조가 무엇인지 알고 깨달아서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여러분 한 징조를 구하십시오. 말씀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깊어도 구하라, 높아도 구하라 말씀하십니다. 본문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멘. 우리는 내 힘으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을 깊은 늪에 빠졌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혼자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늪 한가운데 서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늪은 조금씩 조금씩 몸이 빠져들어가는 늪입니다. 그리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더욱 깊이 들어가는 늪입니다.
이런 늪에 빠졌을 때 여러분의 마음이 평온하고 안심이 되는 상황이 있을까요? 제가 그 안심이 되는 상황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고 안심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늪에 빠졌지만 내 허리에는 밧줄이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밧줄의 다른 한쪽은 절대 뽑히지 않는 거대한 나무에 묶여 있습니다. 혹시나 밧줄이 약해서 끊어지면 어떡하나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안심하십시오. 그 밧줄은 누구도 끊을 수 없는 밧줄입니다. 튼튼해도 너무 튼튼하고 질겨도 너무 질긴 밧줄입니다. 그 절대 뽑히지 않는 거대한 나무에 묶여있는 끊어지지 않는 밧줄이 내 허리를 단단하게 붙잡고 있다면 늪에 빠진 불안한 상황에서도 안심할 수 있겠습니까? 네, 안심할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빠져드는 늪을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 허리에 묶인 밧줄과 나무가 나를 꼭 붙잡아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밧줄을 내 두 손으로 꼭 잡고 힘을 주어 힘차게 그 줄을 조금씩 조금씩 잡아당겨 나간다면 그 늪에서 빠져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내 힘으로는 절대 헤어나올 수 없는 늪과 같은 상황에서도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절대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 나를 붙잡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에 있을 때에도 우리는 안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북이스라엘과 아람 연합군이 아하스 왕이 있는 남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에 가까이까지 쳐들어온 위기의 상황입니다. 이때 첫 번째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4절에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하지만 눈앞에 들이닥치는 대적들의 규모와 기세에 그 늪의 크기에 마음을 빼앗긴 아하스 왕, 자기 허리에 밧줄이 묶여 있음을 잊어버립니다. 그 광대하신 하나님께서 그 밧줄을 잡고 계신다는 말씀을 듣지 못합니다.
이때 두 번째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본문 11절입니다. 본문 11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께서 문제 앞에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11절 말씀과 같이 내 힘으로는 절대 닿지 않는 깊은 곳에서도 내 손에서 이미 아득히 벗어난 높은 문제 앞에서도 나를 괴롭게 하고 내 마음을 죽을 만큼 답답하고 괴롭게 하는 상황 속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한 징조를 구하라. 하나님께서 너를 붙잡고 있다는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빠진 늪의 크기에 여러분의 눈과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늪에서 어떻게 빠져나올까, 어떻게 해결할까? 이것은 우리의 고민거리가 아닙니다. 문제는 늪과 같은 문제 가운데 하나님과 나를 잇는 사랑의 밧줄이 내 허리에 묶여 있는지 묶여 있지 않은지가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 중요한 것은 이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낼까가 아니라 늪에서 나를 붙잡고 있는 밧줄, 늪에서 나를 건져낼 사랑의 밧줄이 지금 내 허리에 묶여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징조, 하나님께서는 이미 주셨습니다. 그 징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내려주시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징조입니다. 관계의 문제, 경제의 문제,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우리를 올가매는 문제들, 우리를 무너지게 하는 문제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들 내 힘으로 모두 감당이 되십니까? 내 힘으로 감당하려 하면 할수록 점점 수렁에 빠지지는 않으십니까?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가 꼭 해야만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단단히 붙잡고 계신다는 그 사랑의 징조, 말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전적으로 붙잡히겠습니다. 믿음의 의지로 그 밧줄을 더욱 붙잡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아무리 깊고 너무 높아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더라도 작게나마 아주 적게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께 그 사랑의 징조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안심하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하나님께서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의 밧줄로, 말씀으로 지금도 여러분을 붙잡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징조인 말씀 여러분 꼭 붙잡으십시오. 전적으로 말씀에 붙잡힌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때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붙잡힘 받는 그때에 저와 여러분을 올가매던 문제들을 통하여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지금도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둘째로 여러분 한 징조를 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징조를 구하지 않는 것은 겸손이 아니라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겸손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아멘. 솔로몬 왕이 7년 동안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 성전이 완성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왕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열왕기상 6장 12절과 13절 말씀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지만 우상 숭배로 인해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두 개의 나라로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물론 정치적 상황도 있었겠지만 두 개로 나뉜 이스라엘이 서로 싸우는 비극을 맞이하게 된 궁극적인 이유 역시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는 단순히 물질을 존경하고 절하는 것에만 제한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문제입니다. 내가 누구를 믿고 있는가? 내가 누구를 가장 의지하는가의 문제입니다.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함께 남유다를 공격하려는 위기 가운데 지금 남유다 아하스 왕은 이 문제 앞에 서 있습니다. 나는 누구를 믿고 있는가? 나는 누구를 가장 신뢰하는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불가능한 중에도 구하라. 내게 구하라 말씀하십니다. 구하라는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기도하라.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아하스 왕의 대답, 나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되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시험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이 말만 듣고 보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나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말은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선포입니다. 그의 행동을 보십시오. 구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뇌물을 주며 편이 되어 달라고 앗수르 왕에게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참 교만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기만 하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구하지 않겠다고 선포하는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어 보입니까? 그런데 이러한 선택을 우리도 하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인정하는 사람이 말할 때 그 말을 여러분은 어떻게 듣습니까? 그 사람의 말이라면 그 말을 이해하려고 또 마음에 받아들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내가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말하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아무리 진실을 말해도 우리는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해하려 하지도 않고 그 말을 무시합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하나님께 구하지 않겠습니다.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아하스 왕처럼 선택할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해되지 않는 어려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 중에도 그 안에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 확신하며 하나님께 말씀을 구하고 기도하며 끝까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짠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는 심정으로 우리를 끝까지 돌보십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징조를 구하십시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한 징조를 구하십시오. 그 징조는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랑의 증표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아하스 왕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습니다. 기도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13절 마지막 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나의 하나님을 무엇하려 하느냐? 13절 나의 하나님은 마지막 부분에 무엇하려 하느냐? 괴롭히려 하느냐? 하나님을 괴롭히는 아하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하스 왕을 보실 때 칭찬할 점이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그러한 아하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본문 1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말씀이 조금 이상합니다. 그러므로라는 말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러므로를 비슷한 의미가 있는 때문에로 바꿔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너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징조를 주리라. 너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징조를 주리라. 너가 하나님을 괴롭게 하기 때문에 징조를 주리라. 이 말씀이 우리 편에서는 선뜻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너가 죄인이기 때문에 징조를 주리라.
죄인인 너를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친히 징조를 주리라. 그 징조는 무엇입니까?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랑의 증표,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처녀가 아이를 낳음으로 하나님의 뜻이라면 불가능도 가능케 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셔서 누구도 부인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에게 함께 계심을 보고 듣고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징조는 내가 아무리 깊은 곳에 있고 내가 아무리 높은 곳에 있어도 구하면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징조는 죄인인 우리에게 열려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인이기 때문에 열어놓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나쁜 것을 버리고 좋은 것을 가질 줄 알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설령 나쁜 것과 좋은 것을 구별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앞에 있는 큰 산을 보며 좌절하지 마십시오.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 내 마음을 무너지게 하는 어려움 앞에 주저앉지 마십시오. 우리가 알아도 우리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피할 길을, 나아갈 길을 이미 예비해 두셨습니다. 이제 늪에서 어떻게 빠져나올까? 그것은 더 이상 저와 여러분의 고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끊을 수 없는 사랑의 밧줄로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는 그 한 징조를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할 일입니다. 여러분, 첫째로 한 징조를 구하십시오. 말씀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깊어도 또 높아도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둘째로 한 징조를 구하십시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징조를 구하지 않는 것은 겸손이 아니라 교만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사랑의 증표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안보하심을 확신하며 용기 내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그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징조를 주시겠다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사는 세상은 참 많은 늪이 있습니다. 어려움의 늪, 두려움의 늪, 절망의 늪들, 여러 늪에 빠졌을 때에도 절대 끊어지지 않는 사랑의 밧줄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 구하라 그리하면 친히 주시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고 오늘도 용기 내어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자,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하셔서 믿음의 붙잡힘을 받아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